예, 안녕하세요. 현재 시각은 유월 십이일 오전 열한 시 사 분이고요. 일단 오늘은 장기적인 관점을 한번, 어, 점검을 해보고 단기적으로 한번 보려고 합니다. 일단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일봉 차트고요. 예, 요때가 이천십칠 년 삼월 달 때부터 급격하게 가속이 되면서 여기 때부터 이제 가속이 됐다는 걸 인지를 했겠죠. 트레이더들이 인지를 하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또 가속이 됐죠. 추세가 계속해서 가속이 되면서 상승을 하다가 이런 부분에서 추세가 이탈이 나오고, 그리고 나 수렴을 하다가 또 이런 상승 추세선 하단까지, 상승 추세선에 맞닿는 부분까지 하락이 나타났죠. 어, 그리고 나서 이런 식으로 수렴을 해주는 그림을 보여줬습니다. 일단은 이런 추세를 이탈하는 그림까지 보여주고 수렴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렇게 중요한 수렴선에서 상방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상방 이탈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 부분 딱 여기 상방 이탈을 해줬을 때 그때부터 저는, 어, 여기서부터 뭐 저항을 받고 되돌림이 나오더라도 지지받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말씀을 계속해서 드렸었죠. 그 부분은 중요한 수렴선에서, 어, 지지가 되고, 이런 중요한 선에서 지지가 되고 어, 상방 이탈까지 해줬기 때문에, 어, 되돌림이 나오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일단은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런 좀 제가 중요하게 인지를 했었던 부분, 예, 수렴선 자체가, 예, 추세선이라고 볼 수 있는 선이죠. 자체가 붕괴가 됐죠. 하락 이탈이 됐기 때문에 좀 추세의 관점에서는 굉장히 좀 위험한 위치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 추세 관점에서 위험한 위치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어, 거기에 더해서 이런 삼각 수렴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상승 돌파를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어, 저항을 받은 부분과 이런 고점을 연결해서 봤을 때 삼각 수렴을 하고 있다라고 인식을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런 부분에서 또 수렴선 자체가 이거는 추세선과 같은 선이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또 하락 이탈이 됐다는 거는, 음, 굉장히 좀 위험할 수 있는 삼각 수렴이 길게 되다가 돌파가 됐다는 안 좋은 의미로 받아들여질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하락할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죠.
수렴 후에 이탈이 나왔을, 이탈이 나왔다. 아, 그러면 일단은 방향성이 결정됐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고, 다시 여기서 지지받고 다시 올라갈 수도 있죠. 어, 가능성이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일단은 위험 신호를 보내주고 있다라고 인식을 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어, 매도세가 더 이상 나오지 않고 매수세가 나오는 부분에서 지지를 계속 받고 음, 수렴을 하는 과정에서 매도세가 이기고 있다라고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은, 매수 관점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은 일단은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주고 있는 자리는 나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추세 관점에서는 하방 돌파가 됐지만, 이미 하방 돌파가 된 모습이지만 상승장의 조건은 일단 고점을 계속해서 높여주고, 예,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주는 그런 것이죠. 그런데 이 부분에서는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주는 자리가 형성이 되고 있었는데 아직까지 이런 저점을 돌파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알에스아이를 보면 일단은 삼십 <clears throat> 과매도권에 진입을 하려는 직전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여기서 수렴을 해주고 좀 더 반등이 나왔다가 이제 하락이 나온다 라고 했을 때는 과매도권으로 진입을 할 수가 있겠는데, 일봉상으로 봤을 때 알에스아이가 삼십 이하로 떨어진 적이 많이 없습니다. 일단은 최근에는 거의 없고, 이때, 이때 살짝 확 떨어졌을 때 거의 육십 퍼센트가 아, 최고점 대기 몇 프로였죠? 네, 칠십 퍼센트 정도가 떨어졌을 때 그때 이제 알에스아이 삼십을 약간, 어, 하회하는 그런 위치가 나왔었는데, 네, 그만큼 좀 알에스아이 삼십 과매도권으로 진입하기가 힘들다는 점으로 봤을 때는 예, 반등이 나올 수도 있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어, 그런 점에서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 있기는 하다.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뭐 지지받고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아예 가능성이 없진 않다라고 보고 있긴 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추세, 추세적인 관점과 그리고 이런 수렴, 수렴의 관점에서 어, 위험 신호를 나타내주고 있기 때문에 빠지는 것이 더 안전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말씀드렸던 하락할 때 하락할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말씀드렸던 관점이 여기서 나오게 된 것이고요.
예, 일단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네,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 부분에서 예, flag 패턴의 움직임을 보여주다가 flag 패턴의 어, 비슷한 flag 패턴과 유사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가 flag 패턴은 이런 식으로 한 세 번 정도 가격대가 박스권처럼 움직이다가 그대로 계속 어, 직전에 깃대만큼 또다시 가격의 움직임이 나타나는 패턴이죠. 그렇지만 일단은 첫 번째 처음 나왔던 반등의 고점을 처음 나왔던 반등에서 찍어졌던 고점을 돌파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칠천 불까지는 가줄 가능성이 높지 않은가 라고 조심스럽게 보고 있고요. 여기서 뭐 하방으로 떨어졌다면 이만큼의 깃대만큼의 하락폭을 또 보여줄 수가 있었겠죠. 그렇지만 일단은 반등이 나와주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 harmonic 패턴에서 보는 타겟은, 타겟 레벨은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죠. 여기서 여기까지 봤을 때 첫 번째 타겟은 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됩니다. 또 많이 보는, 어, 곳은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칠천삼백이십 불 정도가 되겠는데, 예, 일단은 수렴선, 수렴선에서 또다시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이 부분 지지가 나왔던 부분에서 저항을 또 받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 칠천 불에서 어, 저항을 받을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이고요. harmonic 패턴에서 보는 타겟으로는 육십일 점 팔 퍼센트와 되돌림 백이십칠 퍼센트가 되겠는데요. 백이십칠 퍼센트는 팔천육십구 불, 팔천칠십 불 정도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일단은 볼 필요가 없겠죠. 아직까지는 볼 필요는 없는 그런 위치가 되겠고요. 칠천 불까지 가느냐가, 칠천 불까지 가줄 수 있느냐를 예, 주목을 해서 보고 있습니다. 예, 여기서 어, 여기까지 가준다고 하더라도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예, 칠천삼백이십 불 정도까지 예, 반등이 나와준다고 하더라도 저항받고 또다시 빠질 가능성이 더 높다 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예, 관점은 하락 관점입니다. 아직까지. 예, <clears throat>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부분 이런 저점을 돌파를 해줄 때 에, 이때부터는 좀 진짜 조심을 해야겠죠. 어, 돌파를 해주는 것이 이제 대하락의 시작이, 어, 벌써 첫 걸음은 떼졌죠. 어, 첫 단계는 떼졌고 어, 진정한 시작하는 신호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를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반등이 조금씩은 분명히 나오겠지만 이런 저점을 깬다 라고 했을 때 여기서는 반등이 나올지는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이 부분이랑 위치가 조금 비슷한 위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제 저점을 깬다고 하더라도 육천 불 정도는 저점을 깬다고 하더라도 오천팔백 불 정도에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긴 한데 이 부분에서는 반등이 나올지 안 나올지도 사실 잘 모르겠어요. 여기서 강력하게 나오면은 그냥 통과해 줄 수 있는 부분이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사실 그럴, 그럴 가능성이 좀 더 높다라고 보고 있긴 한데요. 일단은 그래서 이 부분을 저점을 하락 돌파를 할 때는 좀 더 어, 주의를 해야 되는 위치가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저점 돌파는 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예, 저점을 높여주고 있다라는 관점에서는 아직까지는 긍정적인 부분으로 해석할 여지가 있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